Tchau. 6절에서 8절까지 3절만 읽도록 할게요 그래서 중사님이 6절 친구들 7절 읽고 함께 8절은 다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중사님이 6절 먼저 읽고 친구들 7절 읽고 8절은 다같이 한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 안읽예요네 9절 안 읽어요 그리고 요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들이 한 민족으로서 모두 한 언어로 말하고 있어 이런 짓을 벌이기 시작했다 그러니 이제 그들이 하고자 꾸미는 일이라면 못할 게 없을 것이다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그곳에서부터 온 땅에 흩어버리셨습니다. 그들은 성 쌓는 것을 그쳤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바벨탑과 흩어진 이란 제목 가지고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작부터 질문할게 뭐 해서 한번 그래서 시작점이니까 들어가. 그래야 돼 <laughs> 가서 뭐뭐안 보여. 그럼 그 옆에 반입니다. 이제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음. 이제도 안 보여. 그래도 이제 보여. 보여. 이제 보여. 저도 안 보여요. 이제 보여야겠어요. 그래. 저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영상 먼저 우리 말씀 영상 우리 다 말씀드린 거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Grew and the people started to travel through the land. At this time, everyone in the world spoke the same language. One day, the people traveled through a valley. They liked it there and they decided to live there. We don't want to be scattered all over the earth, they said. Let's build a city and a tower so big that it touches the sky. The tower will make us famous. The people were not doing what God had told them. They wanted to be as important as God. They were saying, "Look, look how great we are." Instead "Look how great God is." They wanted glory for themselves instead of God. But God is greater than anyone. God created people to give glory to Him alone. The people made bricks out of clay, and baked them in the fire to make stones. Then they used the stones to start building the tower god came down to look at the tower god said if they are doing this they will keep thinking out more bad things we need to stop it. so god mixed up the people's words instead of everyone speaking the same language everyone spoke different languages when people tried to make plans they could not understand what other people were saying if one word he said have me another brick Nobody else knew what he wanted. The people had to stop building the city. Families had to move away from each other to live with people they could understand. God made it so the people did just what he had told them to do after the flood. They were scattered all over the world. The city was the unfinished tower it was called Babylon. Because the people chose to disobey God, their sin separated them from one another. 네, 말씀 o 게 is, so is a, so yes. Everyone, 혹시, yeah. the kind of way to describe p e o p 어 e She is so oh, hey! oh, the way t 들 h e l l o h e l l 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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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 l 인사 정도는 할수 있어야 그래도 나 조금은 아니 아니야 친구들이 더 무서워 친구들 더 무서워. 어지완이뭐 그래 왜 어느 정도 자기 소개 정도는 할수 있어야 결국 어 네. 한다지. Hi, I'm my name is 박지 r i m a n What's your name? 여기까지 하고 이거 더 있어요. 한이거 너무 쉬워. 그래요 그래요. 어, 또 영어 말고 영어는 우리 너무 이렇게 많이 하니까 영어가 다른 언어 할수 있어요. 일본어 해봐. 저요. <laughs> <laughs> 미소! 미소. 미소. 아, 중국 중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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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어중어 대박 어 중국어. 중어 중국어. 에요어 중국어. 어 중국어. 어어어어국어 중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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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국어. 중국어. 중어중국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목소리> 가도 갈게요. 우리가 영어를 조용, 조용, 조용. 우리가 기본적으로 영어를 함께 더 많이 배우긴 해요. 하지만 어, 어 외국어를 쓴다는 건 원래 모국어 만이 다른 언어를 쓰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배우는 데 시간도 걸리고. 그래서 동사님도 영어도 배우고 이제 나중 가면 중국어도 배워보고 어, 일본어도 배우고 하지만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 왜 언어가 하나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렇게 언어가 나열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잘 알지도 못한 내가 가지도 않을 것 같은 나라인데 굳이 내가 이거할줄 알아야 되나 나중에 시간 지나면 이게 동시통역기가 나와가지고 굳이 언어 안 배워도 이렇게 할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왜 언어를 배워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한, 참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전세계 보면은 7139개의 언어가 있대요. 우리가 아, 너는 뭐열손가락니 꼬를 것 같지만 실제로는 7139개나 되는 언어. 한국어는 그 중에 단 하나라는 거죠. 7139개의 언어가 있다고 해요. 예? 아니, 그래서 나라가 그만큼 있다. 나라, 꼭 나라가 아니어도 언어는 여러 가지로 표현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친구들이 궁금하면 공부해봐요. 아무튼 언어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우리가 해외로 다 나가면 우리가 어, 우리가 뭐. 꼭 TV를 본다 할지라도 우리나라 작품을 보는 게 아니라 해외 작품도 보잖아요. 그 해외 작품 볼때 밑에 나오는 게뭐 있어요? 자막. 자막이 나오는또 자막 안 켜요. 자막을 안 켜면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자막 안 켜면 우리가 그 언어를 알면 안 켜도 되겠지만 모르는 언어가 나오면 자막을 봐야지 알수 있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언어가 언어가 다름으로써 우리에게 오늘 불편함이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 말씀에서 보면은 언어가 나뉘게 되는 사건이 나타나게 돼요. 바로 예. 바벨탑 사건이라고 불리는 거예요. 어, 유튜브에 지난주에, 지난주에 예배는 우리가 모여서 예배당 예배 드리지 않고 유튜브에 업로드 된, 업로드 된 영상으로 대체하기로 했는데 어, 안본 친구들이 많은 것 같지만 저번주에 내용은 노아와 대홍수와 무지개라는 제목을 말씀의 내용이었어요. 처음 그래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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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어요. 누나, 니엘. 노아가 살던 시대에 이제 대홍수가, 대홍수 이후에 사람들이 어, 많이 늘었지만 다시 사람들이 점점 인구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슬슬 퍼져 나가면서 사람들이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몇몇 사람들이 계속 이제 흩어져서 살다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대홍수 때 사실 늘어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굳이 어, 우리가 멀리 서로 떨어져서 살 필요가 있을까? 그냥 적당히 모여가지고 평지 좀 살만한 데 나오면 우리가 같이 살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사, 생각을 사람들이 하기 시작했어요. 모여서 같이 살면 좋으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마음에 는 평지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뭐 우리가 어디 멀리 가지 말고 우리가 굳이 뭐 흩어져 살 필요 있나? 그냥 같이 우리가 여기 모여서 살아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같이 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살려면 집을 지어야 되잖아요. 집을 지는데 그 예전에, 기술이 발달하기 전에는 그냥 돌멩이에다가 이렇게 돌멩이를 쌓아가지고 살거나 아니면 은뭐 동굴이 있으면 동굴에 살거나 집이 고급스럽지 않았단 지금처럼 뭐 콘크리트가 있어서 뭐 각을 지고 이런 식으로 할수 없이 그냥 돌을 어떻게든 쌓아가지고 되는 대로 살았단 말이야. 그런데 기술이 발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돌을 깎아가지고 벽돌, 여기 보이는 것처럼 벽돌로 이렇게 쌓게 되고 흙을 흙을 물이랑 다른 걸잘 섞게 되면 역청이라고 해서 좀더 점성이 생겨 그래서 달라붙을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진흙, 진흙 같은 건 살짝 달라요 아무튼 그런 게 비슷하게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가지고 전에는 그냥 돌 모양에 따라서 집을 지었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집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모양만 다어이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는 사람들도 이 기술을 보고 오그저 기술 보니까 좀탐나네 우리도 좀 저렇게 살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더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까 사람, 이렇게 자꾸 모여드는 사람들, 발달된 기술에 의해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을 보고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의 기술이, 우리의 발달된 기술로 인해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그러면은 건물을 좀 높게 지으면은 어, 더 멀리 있는 사람들도 우리 우리가 지금 건물을 보고 여기로 모여들지 않을까? 그러면은 그래 이왕 짓는 거좀 높게 지을 거 어디서든 볼수 있게. 저 최대한 하늘에 닿을 정도로 건물을 높게 지어보자. 그러면 저 멀리 있는 사람, 지금 잘안 보이지만 저 멀리 있는 사람도 우리 건물을 보고, 오저 사람들이 우리 건물을 마음에 들어서 우리가 다 모여서 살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죠. 왜냐하면은 자기들은 벽돌을 만들고 역청을 하는 짐은 따지고 볼게요. 그런 기술이 있었기 때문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이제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은 건물을 짓기 위해서 사람들이. 짓기 시작했어요. 아주 하늘에 닿을 정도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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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을 짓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하늘에 닿을 정도로 짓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고 성경이 나와요. 어떤 생각이냐면 하늘에 진짜 닿을 정도로 건물을 짓는다면 어, 그러면 하나님은 필요 없지 않을까? 어, 하나님더 이상 필요 없겠는데 우리가 하늘에 닿을 정도 건물을 짓을 수 있으면 어, 하나님은 필요 없어. 그렇지. 왜냐하면 우리가 하늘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하나님이 왜 필요하겠어? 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가지면서 건물을 계속해서 짓기 시작했 좋아! 그래서 진짜 멀리 있는 사람들을 보고 오게 하자. 이제 우리는 이거를 완성하면 더이서 하나님은 우리한테 필요 없는 거야 하면서 건물을 계속 짓기 시작했어요. 이 모습을, 이러한 상황을 알게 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필요 없다고 말하는 모습 그리고 자꾸자꾸 자꾸 모여드는 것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이 당시에는 하나의 언어를 쓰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언어가 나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서, 서로 통하지 않죠. 다른 언어로 말하게 되고 나는 분명 야, 이거 좀 지, 지으니까 이복좀점효과고하는데 뭐라고 말하지 몰라서 다른 거 갖다 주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싸우기 시작하고 결국 한 언어를 쓰는 사람들끼리 같은 언어 다른 언어 쓰는 사람들이 살지 않고 같은 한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모여서 흩어지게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짓고 있었던 하늘에 닿을 했던 저 건물, 건물의 이름을 혼란이라는 의미, 또 다른 의미도 있지만, 또 혼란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바벨이라고 지었다고 해그 지역은 그래서 저 건물은 바벨탑이라고 불리고, 이지역을 바벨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이게 오늘 우리가 같이 닳지 못했지만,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러면은, 이한 생각 두 가지 정도 아마 들수 있을 것 같아요. 의문점. 첫번째, 왜 사람들은 흩어지지 않고 한곳에 모여서 살라고 했을까? 두번째, 왜 하나님은 같이 살지 못하도록 언어를 나누셨을까? 라는 두가지 질문이 들수 있을 것 같아요 아0리 뭔지 알것 같아요? 0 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싸울까봐 나름 1름0쁘0 0 100, 1 1번0정답0 1 0 1 그한곳에서 모여 살, 살면서 사람들이 치고받고 싸우는 거를 그냥 그냥 하고 싶어서 한거 같아요. 그렇구나. 나일이 집에서 그 누나랑 동생들이 있으면 치고받고 싸우고. 네. 어. 동생 맨날 저 때도 저도 한국 사람인싸우지 맞아. 같이 있으면 싸우게 돼. 이거 더될거 같아요. 그러면. 어, 이왕은요. 하나님 어, 이상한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 만나고 이상한 사람들이 막 싸우고 그래 가지고 하나님이 원할까 나으시 그럼 나일이랑 나일이도 수아 누나랑 지원이랑 말이 다르면 안 싸울 수 있을까? <laughs> 아니야, 그래도 싸울 거야. 그래도 우리가 그러니까 그래도 싸울 거야. 서로 못 알아보니까 더 싸울 거야. 네, 아무튼, 이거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창세기에 어, 보면 하나님께서 태, 태초에 창조하실 때, 창조하셨을 때, 그리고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바로 땅을 정복하라는 의미였어요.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런 식으로 말씀이 나와 있고 또 노아의 대홍수 이후에도 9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한테 땅에 충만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땅에 충만하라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땅 어 곳곳에 아무도 빈곳 없이 다 가가지고 너네가 종복하고 거기서 너네마대로 살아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창세기부터 다시 말씀 시작하면서 들어왔던 내용. 거기서 중요한 핵심 하나님의 성품으로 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으로 다스리면서 살아라는 의미가 바로 땅에 충만하라는 의미였어요 네 마음대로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너 마음대로 그냥 아무 데나 가서 살아라는 게 땅에 충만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서 살아는게 바로 땅에 충만하라는 의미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우리 계속 나오고 있는 하나님의 성품 우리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세 가지 저번 저건 어, 신뢰 미안다 아니다. 아니에요. 알아? 그렇죠? 야택야 택이야. 야기억우 지금 이거 여섯 번째, 일곱 아. 번째. 아. 아. 어! 저는 말해 봐요. 나 아니야. 아이. 너 언제 했어 공만 됐어? 어. 그리고 하이형이으로서 봤네. 이으로지 뭘까요? 아, 기억나. 그두두 해까지 그니까 일단 아니. 오 봐도 거기. 자, 너 진짜 지 지애 아니? 지혜는 우리가 아, 걸 통해서. 저저 빨리 줘도안 돼, 안 돼. 아니 저기 저거 할까? 내가 다참는안 돼, 안 돼. 살아요. 사람 공동쳤어? 어. 선생님 <laughs> 얼굴 선생님 얼굴 너 진짜 뺐. 너 진짜 <laughs> 뺐. 내가 너 진짜 뺏는다 내가 너 진짜 뺏을 거야, 오늘로 안에. 야, 성격치 찾아도 안 나와요. 성격치가 없어요. 아, 정말 진짜. 이 틀리면 마이너스그 4인장 우리가 얼굴이 서로 같아야 틀려요? 어 그런거 그런거 그런느낌 그런 손주? 아, 아니야 아니야 다른거? 어, 어 얼굴이 달라 인사는? 다른? 차별 그래, 다르다 다르다 이거를 조금 더 어! 지환이가 먼저 해 기억났어? 났어? 다름 에이 없을거 같아 못맞출거 같아 어, 해! 이는너 <laughs> 영어로 자연스럽게 말하는거 말하는 어. 차별 차별이 차별이 차별? 차별. <뭐로> 아니야, 다양성이잖아. 다양성, 다양성. 아쉽게도, 칭찬받은 후들을 받을 수 없었는데. 아, 요 저요. 근데 쟤는 왜 받아요? 저도 내 뭐? 처음에 왔어요. 아, 저는내 처음에 왔어. 저도 내처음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하튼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 사랑, 다양성, 공동체성이것을 이, 살아가면서, 발휘하면서 사는 게 바로, 땅에 네. 충만하게 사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바벨탑을, 바벨탑을 짓는 사람들은, 하늘에, 하늘에 닿으려고 했어요. 하늘까지 닿으려고 했어요. 왜이 하늘에 닿는다는 것은 스터디지 어, 않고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이유도 있었지만 큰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노아의 대웅수 사건을 이 사람들이 알고 있었기 그문이에요왜 질문을 하세요? 왜묻는요 아니요. 질문을 안 받을 거예요 어, 노아의 대웅수 사건을 이 사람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전에 살았던 사람들 때 계속 믿음. 들으면서 혹시 다시 또 이렇게 대홍수가 일어나면 어떡하지? 그러면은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 거야. 그러면 대홍수가 나도 안 잠길 정도 건물을 아. 엄청 높게 지으면 홍수 하나님께 홍수 이렇게도 상관 없겠네. 하나님은 저희가 무서워할 필요 없겠네라고 생각하기 시작. 그래서 더 건물을 더 높게 지키지 기시 않고 아. 아무리 홍수가 나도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격하려 해도 공격 안 당할 정도. 아니 손을 왜 들죠? 공 무라를 몰라. 응? 아 하나도 안 됐어? 그거. 아니! 나이랑 끝났어. 끝거 끝났어. 아, 뭐야. 아, 아니, 야나나 나, 내가 말할 거야. 아무튼 하나 아무리 아무리 대홍수가 일어나도 잠기지 않을 정도로 높게 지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공격해 봤자 필요 없겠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 아는 드립으로 하면, 이거, 했죠. 응, 대응수또 일으켜봐. 더 높게 지어서 응. 안 당기면 그만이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께도 와해봤자 뭐 내가, 우리가 아무리 공개해봤자, 내가, 우리가 안, 우리가 안 당할 건데, 하나님께는 어쩔 거야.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그러한 마음들이 사람에게 점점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 더, 더, 높게 지으면. 하늘에 닿을 만큼 지으면 더 이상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무서워할 필요 없다. 그러면 네. 이제 우리가 하나님 대신 하는 거다라고 네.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거기 위에 피를 치도 없는데 공개화되면 그만이고 그리고 뭐 지진하면 무너지면 그만이죠. 그렇지. 근데 그 생각하지 못한지 그냥 높게 지을 생각을 했다. 아, 그래. 그냥, 아 그냥 아 그렇게 아 높게 아 지으면 하늘, 될 거라고. 하늘까지 지으면 거라 하늘까지 지으면 산소가갈로 죽어요. 그러니까 네. 그런 것도 모른 지 그냥 높게 지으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어 거예요. 높게 지으면 될것 생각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이들의 언어를 나누면서, 아, 이게 의미가 없었구나. 그 하나님을 대체할 수 없었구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 대체할 수 없었구나. 우리가 아무리 피해를 해봤자, 우리가 하나님을 피해를 해서 피할 수 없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것을 언어가 나뉜 것 통해서 사람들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우리가 하나님을 피해보려 했는데, 하나님 없이 살아보려고 했는데, 아무 의미가 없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 하려고 해요. Yes. 어, 어, 죽을 때 5분이나 가고 있어. 벌써 30분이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땅에 충만하기를원 해요. 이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죄의 지배와 죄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참하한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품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다스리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바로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서 선한 영향을 발휘하고 땅에 충만하게 되는 것. 그런데 그러면 조금 어렵잖아요. 어떻게 사는 게 땅이 충만한 것인지, 우리가 그렇다면할수 있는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게 어떤 것인지라고 의문점이 들수 있어요. 한국인인데요. 국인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교회 다니는 사람. 네. 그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 그렇다면 땅이 충만한 게 뭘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게 뭘까 했을 때뭐 단순하게 해폭발을 뭐 막는 거, 해폭발을 <laughs> 막는 사람, 아니면은 이런 타노스 같이 나쁜 갑자기 세상을 멸망시키려는 사람들을 막는거 이런 게 과연 땅에 충만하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걸까요? 사, 우리가 영상 잠깐 만두 개만 보고 이렇게 마무리해보려고요. 선한 영향력이 뭘지 앞 앞에 것만 꺼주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우리 죄송한데요. 제가 팔을 다쳐서 그런데 전석하는 것만 묶어줄 수 있겠대요. 아이고 어쩌다가 이렇 팔을 다쳤어 그래? 아 제가 목무하다가 좀 다쳤어요. 아이고 고생하네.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가 아, 아, 그래. 엄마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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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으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것, 그리고 어, 이 세계를 멸망시키려는 어떤 나쁜 사람으로부터 그 사람을 이렇게 계획을 막는 것, 이것도 아주 중요한 역할이라고 볼수 있겠죠. 전혀 안 중요한 역할이 아닌 고 중요, 중요한 역할이에요. 그런데 어, 우리가 뭐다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지만, 우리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에 충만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은 뭐 엄청 거추장스럽고 거대하고 이런 뉴스에 나올 만한 그런 일보다 뉴스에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냥 우리 주변에서 쉽게 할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 오늘 이 영상에 나온 것처럼 이 아이가 손좀 잡아달라 했을 때손 잡아주는 것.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사랑하는 것. 이해하는 것, 공감하는 것, 함께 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우리가 살아갈 때 땅에 충만하는 것, 그리고 선한 영향을 발휘하는 것이라는 것. 바벨탑을 짓는 사람들은, 어, 자신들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잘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사람들과 함께하는 마음이 었어요 그래서 결국 언어가 달라졌을 때, 언어가 달라도 솔직히 건물 지는 건할수 있거든요. 이렇게 고양하면 대충, 어, 그 갖다 저라고 할수 있는데, 그렇지만 그, 그게 안됐다 언어가 바뀌었다고 바로 터져, 터져 버렸던 것은 그 사람들은, 어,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아줄 이유가, 그리고 사랑할 이유가 이해하지 않고 공감하지 않고 함께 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풍대로 살아난다. 작은 손을 이렇게 내밀어 주고 잡아주는 것이 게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충만하게 선한 영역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땅에 충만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땅에 땅에 충만하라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를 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다른 누군가가 손 내밀었을 때 잡아줄 수 있는, 다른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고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공감해 줄수 있고 사랑해 줄수 있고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우리가 그러기를 기도한다면 분명 성령님께서 우리가 그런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태양계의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에 성향 영향을 발휘하고 땅에 충만하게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하나님. 오늘은 바벨탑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하나님, 바벨탑을 짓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고 생각했고, 하나님의 성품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제의 다스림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땅에 충만하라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살아가라고 명령하셨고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른 이에게 손을, 다른 이에 손을 잡아주는 것, 사랑하는 것, 이해하는 것, 공감하는 것, 함께하는 것이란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가 살아갈 때에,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땅에 충만하는 수상한 영역을 발휘하는 다른 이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공감해주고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저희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할 때 하나님의 명령이 땅에 충만한 모습대로 사랑하는 저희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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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드리는